안녕하세요. 모션뷰 대표 강사 황봉남입니다. 저는 스포츠의학을 전공했고요. 스포츠의학을 가리키는 곳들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학교나 그다음에 단체, 전문가들을 양성하는 교육소 이런 데에서 스포츠의학을 가리키고 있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런 트레이닝 이런 부분 파트에서 현장에서 어떻게 스포츠의학을 활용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모션뷰는 굉장히 탁월한 트레이닝 시스템인데요. Light Reaction Training이라고 그래서 빛 반응 트레이닝, 즉 빛에 대한 반응성을 가지고 트레이닝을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특화된 스포츠의학 분야는 바로 민첩성과 스피드 이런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은 뇌가 가장 반응을 빨리 해서 신체적인 능력들이 구현되도록 만드는 것들을 민첩성이라고 합니다. 즉 내가 어떤 반응에 대한 부분, 회전, 체중 이동 이런 부분들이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인데요. 스포츠 활동에서 굉장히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모션뷰 전에는 데이터로 남길 수 있는 것들이 아닌 휘슬이라든지 콘을 이용한, 초시계를 이용한 고전적인 아날로그 시스템들이 주를 이뤘죠. 근데 이 모션뷰는 이 모든 것들을 디지털화하고 시각화하는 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 모션뷰는 일반인들한테도 굉장히 탁월한데요. 민첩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뇌와 몸의 어떤 반응성에 대한 시간 단축이잖아요. 능력치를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치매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퇴화하고 있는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유소년, 학교, 그 다음에 군대 이런 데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만들어 놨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교육들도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모션뷰는 좀 탁월한 빛 반응에 대한 민첩성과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션뷰를 어떻게 활용을 하냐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적극적인 활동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뭐 야구나 축구, 농구 이런 어떤 내가 스포츠 활동에 있어서 주로 적응되는, 주로 활용되는 동작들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한 트레이닝 초단위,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만들어 놔서 얼마나 성장했는지, 어제보다 오늘 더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은 디지털화되고 데이터화되면서 최소의 노력으로 더 많은 성장을 일으켜내는 시스템의 구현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만들어내서 프로그래밍화가 되어 있고요. 이런 툴들을 좀 교육을 받으신다면 내가 데리고 있는 많은 운동선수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유소년들이 훨씬 더 많은 성장을 할 수 있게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피트니스 환경에서는 여러분들 요즘에 그 고객님들이 다이어트 이후에도 테니스를 친다거나 배드민턴을 친다거나 골프를 한다거나 여러 스포츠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것을 이제 생활체육이라고 하는데, 생활체육에 도움이 되는 반응에 대한 트레이닝 툴들을 만들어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성이 확보되어 있을 수가 있고요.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부분도 모션뷰는 내가 가리키는 대상에 맞춰서 그 레벨을 정할 수 있고 시간에 대한 부분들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도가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도하신 여러분들의 어떤 창의성이 충분히 발현될 수 있는 좋은 툴입니다. 여러분, 모션뷰와 같은 신개념 트레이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즐겁고 가슴이 뜨겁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게 된 데에서 무한한 영광을 느낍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전문가라면 저희에게 이게 얼마나 필요한 툴이었다는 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 21세기 패러다임을 바꾸는 이 디지털화된 트레이닝의 시스템에서 여러분들의 능력을 더 향상시키고 더 멋진 지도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